오늘부터 신청 가능한 정부 지원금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1인당 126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세요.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버는 복지TV입니다. 오늘은 내년 2025년 1월부터 지급되는 스포츠 강좌 이용권 지원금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핵심 내용은 빠짐없이 모두 담았어도 짧은 영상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전국적으로 동시 신청이 시작되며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그리고 저소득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매달 10만 5천 원씩 최대 12개월간 총 126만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공식 자료에 따르면 이번 지원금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의 아이들이 스포츠를 마음껏 배울 수 있도록 마련된 제도입니다. 지원 대상을 보게 되면 기초생활수급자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 차상위계층, 법정 한부모 가족 내 5세부터 18세 유소년 청소년 등이 대상입니다. 지원 금액으로는 매월 10만 5천 원씩 지원하며 스포츠 강좌 수강료를 연간 12개월 동안 지원하며 최대 126만 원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지원 기간으로는 내년 2025년 1월부터 지원을 받게 됩니다. 신청 기간입니다. 오늘부터인데요. 11월 8일부터 11월 29일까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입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온라인은 스포츠 강좌 이용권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면 되고, 방문 신청은 신청자가 주민등록 관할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터넷 스포츠 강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저소득 취약계층 아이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내일을 준비할 수 있도록 스포츠 바우처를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 돈버는 복지TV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TV였습니다.